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새벽 예배를 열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같이 찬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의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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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처음에 세상에는 언어가 하나뿐이어서 모두가 같은 말을 썼다. 사람들이 동쪽에서 이동하여 오다가 시날 땅 한 들판에 이르러서 거기에 자리를 잡았다. <clears throat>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자, 벽돌을 빚어서 단단히 구워내자. 사람들은 돌 대신에 벽돌을 쓰고 흙 대신에 역청을 썼다. 그들은 또 말하였다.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 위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주님께서 사람들이 짓고 있는 도시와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만일 사람들이 같은 말을 쓰는 한 백성으로서 이렇게 이런 일을 하기 시작하였으니 이제 그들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하는 말을 뒤섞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주님께서 거기에서 그들을 온 땅으로 흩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도시를 세우는 일을 그만두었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 하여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한다. 주님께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셨다. 아멘. 새번역 성경이 읽기가 생각보다 좀 많이 불편한 것 같습니다. 개역개정이 좀 익숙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읽다가 자꾸 버벅거리고 어디를 읽고 있는지 헷갈리긴 하는데, 내용은 읽기가 참 이해가 좀 쉽긴 한데 읽는 게 쉽지가 않네요. <laughs> 네. 자, 음, 교회가 저희 교회에서는 공동체를 되게 중요시하고 있는 거 좀 여러분들 인지하고 계시죠? 코로나 이전에 공동체 활동들이 진짜 많지 않았습니까? 모든 교회마다. 그리고 공동체 활동이라고 하기도 좀 웃긴 게 교회 자체가 하나의 공동체고 사람들이 모여서 형성하는 것 그 자체를 공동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공동체라는 거는 곳곳에, 세상 곳곳에 많이 녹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 삶 속에서 공동체는 떨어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공동체에 섞이지 못하면 아웃사이더라고 불려서 조금 부, 사람들하고 좀 멀어지고 그 아웃사이더라는 명칭이 조금 부정적인 이미지로 조금 자리를 잡게 되죠. 그리고 굳이 섞이려고 하지 않는데 워낙 인기가 많은 사람은 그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이면서 그냥 공동체를 이루고 싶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공동체가 모여지는 걸 보면 이 공동체라는 건 어찌 보면 인간을 우리들이 이제 계속 갖고 있어야 된, 그리고 우리 삶에 떨어질 수 없는 항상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는 하나의 도구이지 않을까, 하나의 매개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성경에서도 제일 처음에 창세기 이 장이면은 제일 초반이잖아요. 보면은 아예 초반부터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사람은 공동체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얘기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담이 혼자 있는 게 보기가 안쓰러워서 이게 잘 때 갈빗대 한 대를 뽑아가지고 여자를 만들어 둘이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그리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 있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공동체, 사람들이 모이는 거는 인간들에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과 가정이 모이는 곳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고 이 공동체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공동체는 삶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삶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은 조금 부, 어, 앞서 제가 말한 것이 좀 무색할 만큼 되게 부끄러운 일이 일어나는데, 바로 이제 제가 방금까지만 해도 공동체 되게 중요하다, 하나님이 공동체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신다, 교회에서는 공동체가 되게 이게, 이게 공동체 생활이 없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처럼 제가 얘기를 했는데, 하지만 오늘 <clears throat> 본문을 보면 마치 공동체가 하나님께 도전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공동체가 저지른 성경에 나온 최초의 자만, 하나님을 향한 도전, 바로 우리는 바벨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도시에 성을 쌓았고 그 성 안에 탑을 쌓아서 하나님께 도전을 하려고 했던 거죠. <clears throat> 하나님은 노아 때 홍수로 지면을 쓸어버리셨습니다. 이 사건의 원인은 세상의 악해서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 이후 노아에게 다시는 물로 너희를 쓸어버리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렇게 악을 쓸어버리고 다시 의인된 노아를 세움으로써 좀 세상을 리부트하신 느낌이 좀 있으시죠. 그런데 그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 사건이 크게 하나 일어납니다. 바로 오늘 저희가 본문에 읽은 이 바벨탑 사건이라 불리는 사건인데, 바벨탑을 쌓게 된 이유 중 하나는 아마 홍수, 서, 홍수 사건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홍수 사건이 가져온 그 두려움 때문에 홍수가 나도 우리가 피할 곳을 찾자라는 목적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론적으로 이들은 자신의 이름을 하늘까지 닿게 하고자 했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신이 되고자 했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게 실제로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그들은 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이걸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어쩌면 정말 가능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당시에는 단합력이 되게 똘똘 뭉쳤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공동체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니셨을 거고, 이 세계의 창조를 하신 하나님께 도전하는 듯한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굉장히 좀 의롭지 않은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유로 흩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만 읽어보면 마치 하나님은 공동체를 되게 안 좋게 보는 것 같은 모습이 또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실 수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공동체라고 하면 보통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뭐 대충 공동체의 목적은 다 같이 모여서 어떠한 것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초기 교회에서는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의 신앙을 지키기 위함이었고, 그리고 교회가 아닌 곳에서는 공동체 생활하면 회사가 있겠죠. 회사에선 이익 창출과 또는 이제 돈을 굴리는 일들, 그리고 회사의 성장과 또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 공동체가 속해 있는 그 어떠한 기관의 성장을 가장 목표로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시에 바벨을 쌓아 올렸던 그 당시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는 문화를 만들었고 문명을 만들었으며 그 문명과 문화가 시간의 지남에 따라 역사를 만들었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매체의 발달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 얼굴을 보며 대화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코로나로 약간의 제약이 있지만 시간과 돈만 들이면 못 가는 곳이 없는 시대가 초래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지구는 마냥 넓지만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실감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명이 발달하고 문화가 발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천사, 오 년도에 한창 유행을 했던 혈액형별 성격 나누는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난 O형이야. 넌 무슨 형이야? O형과 A형은 뭐 궁합이 좋대. 뭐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엔 어떻습니까? 엠비티아이라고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죠. 이게 왜 안, 이게 시들시들해지지가 않을 정도로 되게 쭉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엠비티아이를 넘어서 또 다른 성격 유형 검사가 나오기 전까지는 아마 이게 계속 유지가 쭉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엠비티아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혈액형으로 사람들을 판단했으니까 이 엠비티아이는 이제 사람들 열여섯 가지 기질로 좀 분류를 합니다. 이제 그만큼 사람들도 인정을 하는 거죠. 이제 기질이 많다는 걸. 그래 엠비티아이로 궁합을 보고 서로가 맞느니 안 맞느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개성을 존중함과 동시에 그 개성을 존중함에 따라오면서 이기적으로 좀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많은 정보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되게 많아졌고 다 같이 모여서 무언가를 이루기보다 혼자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조금 많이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었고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떠한 기관에 들어가서 배우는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 영상을 보면서 배울 수 있을 정도로 혼자서 뭔가 집중을 하면 뭔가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시대가 오게 됩니다. 시대가 발달하고 문화와 문명이 만들어지고 이런 매체들의 발달로 이런 문화가 가져, 생겨났지만 사람들은 하나가 되기보다는 조금 이기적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바울을 건축, 아, 바벨탑을 건축하던 그 시대는 말이 하나였다고 합니다. 문화도 하나였을 겁니다. 그리고 소통이 되게 잘 됐을 거고, 그리, 그리고 누구 한, 한 명의 리더가 되게 잘 이끌었을 겁니다. 말이 잘 통했고 그만큼 잘 통했다는 거는 이제 사람들을 휘둘리기 쉬웠다는 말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오히려 말이 잘 통했기 때문에 다 같이 똘똘똘 뭉칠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사건 전에 하나의 큰 사건이 큰 사건을 거쳤습니다. 홍수 사건이지요. 하나가 되지 못하는 이들은 어쩌면 이 사건으로 인해 하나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홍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으로 하나가 되었고 흩어지지 않고 하나가 됨으로써 자기들이 이 세계의 중심이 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이 이 세계의 주인이 되고자 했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상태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라고 느껴졌던 때 여러분 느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이거는 좀 부정하지 못할 것 같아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우리나라는 하나였었습니다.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때 제가 중학생 때였는데 그때는 많이 못 느꼈는데 지금 이제 당시 과거 영상들이 유튜브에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면 장례식장에서도 사강 올라갔다고 신나게 뛰, 뛰고 뭐 진짜 난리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결혼식도 하다가 중간에 막 난리, 난리 법석이 일어나고 광화문은 그 새빨갛게 사람들이 빨간 옷을 입고 나와서 다 같이 응원하고 모르는 사람끼리 어깨동무하고 막 차 위에 올라가서 차를 부셔뜨리는데도 아 괜찮다 뭐 용서해주고 막 되게 상당했었습니다. 음, 하지만 어떻습니까? 십육 강전에서 만난 이탈리아, 이탈리아와의 축구에 승리함으로써 오히려 이탈리아를 여행한 한국 사람들은 되게 위협적인 상태가 됐습니다. 당시 이탈리아 리그에서 뛰고 있던 안정환 선수는 개인 라커룸도 못 들어갔다 그러죠. 우승한 순간 이탈리아의 많은 관중들은 그 홈구장으로 와서 안정환의 라커룸을 다 부셨다고 하고 안정환은 이탈리아를 지금도 못 간다고 합니다. 무서워서. 이렇게 누군가는 하나가 될 수 있지만 또 누군가는 하나가 되지 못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유일한 사건 중에 하나가 월드컵이었다면 우리나라는 하나가 됐을지언정 다른 나라와 우리는 하나가 되지 못했었죠. 이처럼 세상 모두가 하나가 되는 경우 쉽지 않다는 것을 조금 알 수 있는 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은 많은 대화를 합니다. 많이 하, 말이 하나라는 것은 문화가 하나였을 겁니다. 문화마다 그 문화의 특성이 있고 그렇기에 하나가 되기에 진짜 힘들, 힘들, 힘듭니다. 그런데 당시에 말이 하나였다는 것은 쉽게 휘둘릴 수 있고 옳지 않은 이유로 하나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바벨 사건으로 인류를 흩으신 거, 흩으심으로써 다양한 문화를 만들었고 하나가 되기 힘들어지는 오늘날의 현상까지 만들어냅니다. 문화가 다르기에 음식도 말도 생활 습관도 문학적 특징도 문화적 특징도 달라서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분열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정치관이 다르다는 이유로 싸우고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로 테러하고 죽이고 차별하고 시대가 흐를수록 더 하나가 되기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오늘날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도구는 바로 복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독교, 개신교라고 불리는 이 종교도 그 안에 많은 교파들이 있거든요. 그 각 종파, 각 교파들마다 이제 신학이 다르기 때문에 추구하는 신앙의 모습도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이제 많은 신학자들도 있는데, 하지만 딱 한 가지 그 하나로 이들이 뭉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그 어떤 교파들도 이 복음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을 부정하는 순간 바로 이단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세상도 같을 겁니다. 어느 한 도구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분명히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납니다. 잠깐 하나가 되었다가 또다시 둘이 되고, 그 둘이 또 싸워 넷이 되고, 어떤 사건으로 또 하나가 되었다, 되었다고 이득과 관련된 일이 생기면 또다시 둘이 되고. 바벨 사건은 어쩌면 우리에게 복음 외에는 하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사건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주인이 아닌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인정하고, 우리는 그냥 잠시 스쳐가는 나그네로서 잠깐 이 세상에 들리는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삶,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그 삶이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줄 수 있는 유일하고 변하지 않는 도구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온누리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점점 더 이기적으로 변해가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많은 정보들로 인해 배움이 쉬워져 공동체보다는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흐름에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 복음의 순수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설마 아직도 이 복음을 인정하지 않은 분 없으시겠죠? 이 복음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 기쁨을 체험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유일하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불변하는 복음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십시오. 그 복음을 살아내십시오. 절대 변하지 않고 유일하게 순수하며 유일한 절대성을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이 우리의 삶을 이끌 것이고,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할 것이고, 이 세상을 하나가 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임을 인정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이 복음이 마냥 가볍지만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더 기쁠 것이고 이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더 감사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이 복음을 살아내시는 여러분을 언제나 사랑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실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복음으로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성경은 결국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으로 귀결됨을 우리가 인정합니다. 좋은 것만 얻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위로만 받기 위해 믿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복음을 깨닫는 데 목적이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 항상 매일매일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고 그 깨달음으로 우리의 삶이 더 풍요롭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복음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남은 시간 충분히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